더스티노.
안녕하세요, 더스티노의 박쌤입니다. 오늘은 KTM의 뉴 390에 대해서 좀 재밌는 소식이 몇 가지 접수돼가지고 몽골 영상 편집 중이었는데 중간에 잠깐 끊고 이렇게 뉴스 속보처럼 얼른 전해드리고 또 다시 <laughs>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신형 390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더라고요. 여기저기서 뭐 댓글이나 뭐 저한테 질문들이나 해외에서 뭐 이런 반응들 이런 걸 봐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 KTM의 여타 다른 모델보다도 압도적으로 그 관심이 높은 것 같아요. 이게 이번에 미국에서 많은 정보들이 좀 공개가 됐어요. 이번에 390의 1차 판매 국가들은 한 4월 정도에 판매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출시 시기는 미정이긴 한데 빠르면 가을, 뭐 늦으면 내년 뭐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. 목표 금액을 얼마로 설정하셔야 되는지 <laughs> 비상금을 비축하실지 <laughs> 다양한 전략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고 장기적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올해 말이나 내년에 390을 기추든 기변이든 하시는 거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번 영상에서 좀 이야기를 또 재밌게 풀어볼게요. 이번에 좀 390이 다양하게 출시가 되다 보니까 이게 나에게 맞는 390이 과연 어떤 모델인지 또 이게 선택장애에 있는 분들은 그런 게 좀 힘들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사실 이번 390이 좀 반응이 뜨거운 이유가 첫 번째, 저는 그냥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이게 디자인이 보면은 기존의 사마귀에서 방아깨비로 바뀌었거든요. 그냥 곤충은 곤충이야. <laughs> 근데 저는 이번에 방아깨비가 이렇게 잘생긴 곤충인지 처음 알았어요. <laughs> 아니, 사마귀 때는 반응이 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방아깨비로 바꾸니까 그냥 반응이 엄청 오네요. 그 전에 그 머리, 몸통, 배 이렇게 선명하게 구분되던 디자인이 지금 뭐 헤드라이트부터 그 리어 램프까지 쭉 이렇게 라인이 좀 정돈됐다 그럴까? 그 어드벤처에 기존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까지 어드벤처를 타고 싶게 만들 정도로 굉장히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드벤처 타는 사람들한테는 KTM이 이쁘다. 그 사람들은 콩깍지가 씌인 사람들이라 그 사람들의 미적 감각을 100% 신뢰할 수는 없지만 어드벤처를 기존에 타고 있지 않은 사람들 눈에도 이번 390이 이쁘다는 거 보면은 디자인적으로는 꽤나 성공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기존 390이 이렇게 베리에이션이 다양하지 않고 한 대로 이것저것 다 하려다 보니까 뭔가 그 KTM 치고는 목적성이 약간 희미하다 그럴까? KTM은 원래 목적성이 굉장히 선명한 바이크들이잖아요. 각 그 판매 국가에 따라서 총 5개의 버전이 있는데 이제 그 5개를 다 파는 나라는 없는 것 같아요. 최대 한 4개의 모델 정도를 파는 것 같아요. 한 개의 모델이 하던 거를 그 5개의 모델이 역할 분담을 하다 보니까 그 목적성이 아주 선명해졌습니다. 그래서 또 그 부분이 KTM스러운 쿼터를 원했던 사람들에게 굉장히 이번 390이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기본 모델이 어드벤처 X죠. 이게 이제 기존의 390을 계승하는 모델인데 프론트 19, 리어 17 캐스팅 휠입니다. 이제 이거는 기존 390이랑 비슷해요. 그리고 천자장비가 뉴 390 중에서는 좀 간소한 편이고 시트고는 825, 굉장히 낮죠. 어드벤처 바이크 중에서는 상당히 낮은 시트고입니다. 이게 요즘 트렌드예요. 어드벤처 바이크라고 무조건 높게 만들지 않아요. 서스펜션 트래블이 200mm, 그리고 조절식 쇼크는 아닙니다. 그냥 뭐 이 정도면은 어드벤처 바이크로서의 무난한 정도입니다. 390 어드벤처 R이나 엔듀로 R보다 휠베이스가 훨씬 짧아요. 이제 그래서 어드벤처 X 같은 경우는 공도 비중이 굉장히 큰 어드벤처 바이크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연료 탱크도 뭐 14리터니까 뭐 장거리 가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연비가 한 리터당 한 30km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14리터 가지면은 불 들어올 때까지만 탄다고 해도 무난히 한 300km 정도 탈 수 있으니까, 이게 390이 모델이 여러 가지가 이번에 출시를 하다 보니까 이 X를 전형적인 그 보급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만든 것 같아요. 상당수 뭐 전자장비도 빠져 있고 서스펜션도 조절식이 아니고, 그래서 이 그 가격적 부담을 좀 낮추고 굉장히 담백하게 출시한 바이크가 기본 모델 어드벤처 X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약간 그 특수 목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엔듀로 R이 있죠. 대부분 어드벤처 R과 유사합니다. 유사한데 약간 차이가 있는 부분을 설명드리자면은 휠베이스가 어드벤처 R보다 약간 짧아요. 그래서 좀 더 민첩한 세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wheelset도 동일하고 뭐 여러 가지가 거의 비슷하거든요. 근데 이게 휠베이스가 짧다, 이거는 프론트 서스펜션의 각도를 약간 세웠다라고 봐야 돼요. 그러면은 직진성은 낮아지고 코너나 이런 데서 반응이 좀 더 빠르고 민첩한 바이크가 됩니다. 일반적으로는 엔듀로 R의 컨셉에는 어드벤처 R보다는 직진성이 사실 필요가 없잖아요. 방풍성이 전혀 없는 바이크다 보니까 이런 세팅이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차이점이 연료 탱크가 9리터로 줄었죠. 쇼크는 어드벤처 R과 동일한 travel 230mm, 여기에 이제 조절이 가능합니다. 앞뒤 다. 약간 차이가 있는 게 무게가 좀 가벼워요. 159kg, 그리고 시트고가 890mm로 한 20mm 정도 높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더 어드벤처 R보다 높고 가벼워졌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오프로드 상황에서 적극적인 조작을 좀 고려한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가 프론트 브레이크가 조금 더 용량이 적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바이크가 가볍기 때문에 같은 용량이면 가벼운 바이크가 더 빨리 쓰겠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고속으로 다닐 확률이 더 낮다라고 본 것 같아요. 어드벤처 R 같은 경우는 막 앞에 windshield도 크고 이러니까 그거는 고속으로 달려도 라이더에게 전해지는 피로가 좀 적잖아요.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는 용량이 더 큰 브레이크가 필요한 거고, 이거는 껍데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로 뭐 얼마나 쏘겠어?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엔듀로 R은 현재 그 390 중에서 가장 오프로드에 치중한 모델이다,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가장 기대가 되는, 아마 대부분 이 모델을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 그 어드벤처 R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이거는 이제 휠베이스가 1481mm, 엔듀로 R보다 약간 더 길어졌어요. 당연하죠. 프론트 포크가 아마 조금 더 앞으로 뻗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직진성이 약간 더 좋아졌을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휠베이스가 약간 더 늘어난 것 같다. 뭐 wheelset은 21에 18, 그 엔듀로 R과 동일합니다. 무게가 약간 늘었어요. 뭐 당연히 뭐 이렇게 붙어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165kg이에요. 그리고 시트고는 870mm. 그러니까 엔듀로 R보다는 20mm가 낮은데 X보다는 거의 한 50mm 정도 높죠.
그리고 서스펜션은 엔듀로 R과 동일한 작동폭 230mm의 조절식이고요. 그리고 최저지상고도 272mm 엔듀로 R과 동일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서스펜션 작동폭도 크고 그 최저지상고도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. 전자장비가 진짜 거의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가장 높은 단계의 뭐 오프로드 주행이라든지 장거리 여행이라든지 이런 것을 고려한 바이크가 어드벤처 R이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늘 여기에서 제가 전달할 포인트 중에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가 이 리스트에 없는 어드벤처 노멀 모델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어드벤처 S라고 명명하는 곳도 있고 그냥 어드벤처라고 끝내는 곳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X와 R 두 가지만 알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하나가 있어요. 이게 시트고는 830mm, 그러니까 어드벤처 X에 가깝죠. wheelset이 tubeless spoke wheel이 들어가고 프론트 21에 리어 17인치입니다. 이게 중요한 게 리어가 17인치라는 거예요. 작동폭은 200mm인데 이제 200mm면 어드벤처 X와 동일한 작동폭인데 이건 또 조절식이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정확히 어드벤처 X와 어드벤처 R의 딱 중간 모델입니다. 이런 바이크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게 요즘에 오프로드 성능은 끌어올리고 근데 타기 편하고 이게 현재 주류거든요. 그게 이제 트렌드인데 지금 정확히 거기에 부합하는 바이크예요. 높이가 낮고 뭐 여자도 탈 수 있고 좀 체구가 작은 남성도 탈 수 있고 21인치 프론트 휠 뭐 이런 구성들은 상당히 오프로드 친화적이고, 이 어드벤처 S라고 명명된 이 사양이 우리나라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온다고 하면은 오프로드를 가장 잘 가면서 친절한 KTM이 되지 않을까. 바이크를 잘 다루고 뭐 체구가 건장하고 이런 사람들, 조건이 좋은 사람들은 전혀 타협이 없이 가장 강력한 KTM을 원할 수 있어요. 그럼 390에서 가장 강력한 KTM은 R이기 때문에 그거를 고민하지 않고 그냥 구입하면 돼요. 모두가 다 그렇게 키가 훤칠하고 뭐 바이크를 능숙하게 잘 다루고 뭐 힘이 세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접근했을 때도 오프로드 성능은 충분히 확보가 돼 있으면서 좀 만만한 KTM, 그게 지금 현재 어드벤처 S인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꼭 우리나라에서 좀 도입을 해줬으면 좋겠다. 오늘 중요 포인트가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. 근데 하나가 어드벤처 S에 대한, 베일에 쌓여있던 어드벤처 S에 대한 이야기였고, 또 하나는 기존 390이 7,599불에 판매가 됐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가격이 공개가 됐는데 가장 저렴한 엔듀로 R의 경우에는 약 28%가 저렴합니다. 기존 390 대비. 그리고 그 다음 X가 한 22% 정도 저렴해요. 사양이 제일 높은 R 버전의 경우에는 8% 정도가 저렴합니다. 더 비싼 게 아니에요. 그 이전 세대 390보다 전체 라인업이 다 저렴해졌어요. 이렇게 된 거는 좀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첫 번째는 기존 390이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바이크예요. 그 쿼터에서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바이크다 보니까 바이크 가격을 낮게 판매하기 어려웠었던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고, 또 하나는 현재 그 KTM 오스트리아 본사가 그 회생 절차에 있다는 점이 좀 크게 작용하지 않았을까. 아무래도 지금 곳간이 간당간당하니까 <laughs> 얼른 좀 팔아가지고 땡겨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가격을 좀 공격적으로 세팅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, 현재 그 유럽이나 그 어드벤처 바이크가 잘 팔리고 있는 그런 국가들에서 가격이 낮으면서 이제 비교적 상품성이 뛰어난 걸로 그 히말라얀 450, 뭐 CF모토, 뭐 450MT 이런 애들이 꽤나 괜찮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거든요. 실제 판매량도 그렇고 그 사용하는 소비자들의 후기들도 상당히 괜찮아요. 낮은 가격에 인기 있는 바이크들이 있다 보니까 KTM도 뭐 무턱대고 가격을 확 높게 팔기는 아무리 이제 내가 KTM인데 그래도 우리가 자존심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그냥 세게 지르기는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이게 또 한 가지 좀 재미있는 요소가 그 CF모토의 경우에는 사실 KTM이랑 협력관계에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제 KTM 입장에서 뭔가 그 450MT 엄청 잘 팔리는 거 보면서 아, 이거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워버렸다, 뭐 이렇게 <laughs> 생각할 공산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앞으로 곧 출시할 뭐 DR이나 BMW F450 GS 이런 것들도 좀 봐야겠지만은 DR은 컨셉적으로 보면은 KTM 390 엔듀로 R이랑 경쟁해야 되는 바이크인 것 같고, F450 GS는 어드벤처 X랑 경쟁해야 되는 모델인 것 같아요. 이제 390 어드벤처 R은 확실히 앞서 이야기한 바이크들보다 한 단계 높은 바이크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뉴 390 시리즈 각 모델별로 해서 한번 추천을 제가 해보겠습니다. 그 390 엔듀로 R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가격 접근성이 390 시리즈 안에서 좋으면서 공도 이동을 희생하더라도 가장 높은 오프로드 성능을 갖고 싶다, 나는 오프로드에서 잘 타고 싶다, 이런 사람들은 이 390 엔듀로 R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390 엔듀로 R의 경쟁 모델은 뭐 CRF도 있고 뭐 우리나라에서 부구 300 랠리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, 확실히 그것들보다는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습니다. 390 엔듀로 R이 더 좋은 바이크예요. 그리고 뭐 DR은 출시가 돼봐야 알겠지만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 390 엔듀로 R이 DR보다 조금 더 나을 것 같고, 그 바이크가 가지고 있는 분위기는 뭔가 DR이 클래식한 무드도 조금 가지고 있고 옛날 dirt bike 같은 그런 분위기를 좀 가지고 있어가지고 분위기는 저는 DR 쪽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기존 390의 판매 가격 그리고 현재 발표된 엔듀로 R의 판매 가격, 이런 거를 비교해 봤을 때 미국 판매 가격으로 유추를 해보면은 우리나라의 엔듀로 R이 한 700만원대가 잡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얼마에 팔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습니다. 이제 미국보다 만약 우리나라가 좀 더 비싸게 판다고 해도 800만원대거든요. 어? 그럼 KTM 엔듀로 R이 800만원대? 그럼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제 어떤 예상입니다. 이제 KTM 코리아의 가격 정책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근데 현재 미국에서 발표된 가격을 기초로 1대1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그렇다는 말씀이에요. 저는 DR이 900 이상, 뭐 1000만 원도 잘하면 넘을 수도 있다. 그냥 1000만 원 왔다 갔다 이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, 만약에 390 엔듀로 R이 한 800만 원대 이렇게 출시가 된다고 하면은 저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90 어드벤처 X, 이거는 뭐 무난한 임도를 그냥 적당히 통과하는 정도, 그리고 공도 비중이 큰, 그리고 가벼운 바이크로 장거리 여행을 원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에게 상품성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런 정도의 상품성을 원한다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디자인만 아니라면 기존의 390, 현재 지금 팔고 있는 그 390 어드벤처가 지금 가격 할인폭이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뭐 한 700만원 정도면 구입할 수가 있는데, 그러면은 그게 괜찮지 않나? 그 390 어드벤처 X가 새로 출시되는 바이크이긴 하지만 뭔가 이게 독보적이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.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390 시리즈 중에서 390 어드벤처 X가 가장 상품성이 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래서 만약에 390 어드벤처 X를 기다리신다, 그럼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현행 390을 사시던지, 지금 할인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, 아니면은 뭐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다른 브랜드의 다른 바이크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390 어드벤처 R, 저는 이게 아마 이번에 뉴 390 중에 가장 인기가 높지 않을까 싶어요. 솔직히 이건 저도 한 대 갖고 싶더라고요. KTM의 쿼터 어드벤처는 진작에 이렇게 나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뭐 장거리 이동 능력, 공도 순항 능력, 그리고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, 그리고 뭐 딱 디자인, 소유 시의 만족감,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모든 부분에서 가장 높은 지점에서 일치를 이루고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급에서 합법적인 도로 이동이 가능하면서 on-road, 오프로드 모두 다 가장 강력하게 주파할 수 있는 바이크를 원한다, 390 어드벤처 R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가격 차이가 꽤 있어요. 그 같은 390 안에서도 현재 미국 발표된 가격으로 보면은 기존 390 대비 8% 정도가 가격이 낮아졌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정말 싸게 출시하면 900만원대, 그리고 뭐 적당히 판매가 된다 그러면 한 1000에서 1100만원 사이가 예상되거든요. 그 정도만 돼도 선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390 어드벤처 X와 390 어드벤처 R 사이에 그 390 어드벤처 S가 인도에서 발표된 그 버전이 있는데, 그거 같은 경우는 뭐 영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도는 tandem을 되게 많이 해요. 뒷바퀴에 인도 사람들이 입는 그 치렁치렁한 그 여자들 입는 그 옷이 있어요. 그게 말려 들어가지 말라고 이런 뒷바퀴에 가드 같은 게 달려 있거든요. 이런 것들만 봐도 요것이 인도 전용 특수 모델 같은 느낌인데, 만약에 이게 다른 나라에서도 판매가 가능하다면은 저는 이 어드벤처 S가 들어오면은 괜찮을 것 같다. 어차피 390 어드벤처 X는 그게 KTM한테 원하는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390 어드벤처 S의 경우에는 이거는 충분히 KTM스러우면서 문턱이 낮아진 느낌이어가지고 이거는 좀 여러 사람한테 혜택이 있을 만한, 그리고 여러 사람들한테 KTM이 이런 맛이다 이거를 알릴 수 있을 만한 중요한 모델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영상을 적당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뉴스 속보처럼 짧고 <laughs> 간결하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번 주말에 올라갈 몽골 영상 2부 그 충격과 혼돈의 몽골 투어, 어떤 감동스러운 그 순간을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 저녁 8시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. 그리고 오늘 정보가 여러분들의 바이크 어떤 선택에 도움이 됐다, 그냥 도움이 안 되셔도 그냥 여기까지 보셨으면 그냥 구독해 주세요. 알람 설정을 하든가 말든가. <laughs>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더스티노의 박쌤이었습니다. 부릉부릉!